네, 이번 제품은 홍능 팔연방, 팔연방이래, 팔연발 화약입니다. 화약. 이게 화약인데 제조연월일은 안 나와 있고요. 그래도 홍능 팔연발이 이렇게 박스는 좀 해졌지만 멀쩡하게 안에 들어있는 것은 구하기가 힘들어서, 근데 여기 보니까 어, 지금 요 패키지에 들어있던 것은 이거거든요. 요거 딱 옛날 패키지 그대로죠. 근데 여기 좀 나중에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여기 지워졌어요. 그래서 최근에 옛날 걸 구한 것 같은데 이제 패키지 봐, 또 봐도 딱 느낌이 다릅니다. 네, 얘는 코팅된 종이, 얘는 코팅이 안 된 종이, 그리고 여기에 허가번호 적혀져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이제 패키지가 같지만 다른, 이게 좀 더 오래돼 보이는. 그래서 얘는 구십칠 년에 나왔고, 역시 얘는 이천이 년에. 네, 가격은 둘 다 삼백 원이었습니다. 구십, 아래에 있는 게 구십칠 년, 위에 있는 게 이천이 년. 방금 봤네요. 처음 봤어요. 절대 주머니에 넣고 다니지 말 것. 그런데 이 위쪽에 최근에 나온 것, 최근이래. 이천이 년에 나온 것은 뭐 주머니에 넣고 다니지 말 것이라는 말이 빠져 있어요. 네, 그거 말고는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구십칠 년에는 경방 제십육 호 허가번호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 년에는 경방 제이 호. 그래서 이 위쪽을 버-, 바뀌면서 지운 것 같아요. 네. 네, 추억의 여덟 발짜리 볼게요. 이게 상태가 좋아서 제가 다 구매를 했거든요. 보이시죠? 이게 이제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 하얗게 변하면서 가루로 떨어져 있, 있는 상황이 돼요. 근데 요거는 상태가 매우 좋아서 제가 다 전량 구매를 했습니다. 네. 저 화약총 많은데 화약이 별로 없어가지고, 네, 화약을 사용하기 위해서 언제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네, 잘못 사용하면 신고당하겠죠? 네, 그래서 언-, 언젠가는 제가 좀 안전한 장소에서 화약총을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이게 뭐, 뭐 시-, 그냥 간단한 예로 얘가 이천이 년이고 얘가 천구백구십칠 년인데 이전에도 나왔으니까, 네, 이전 패키지들도 많을 겁니다. 네, 그래서 어, 똑같은 패키지여도, 네, 조금씩 조금씩 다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홍능 팔연발 화약이었습니다. 네, 옛날 추억 좀 하시라고 가져와 봤습니다. 네, 재미있게 화약 쏠 날이 오면 또 화약총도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